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훈 기자입니다. 라이더님들 빠른 거 좋아하시죠? 바이커즈랩 컨텐츠는 빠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항상 유익하고 빠르게 정확한 컨텐츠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스마트하고 슬기로운 바이크 라이프 즐기는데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트라이엄프 400 시리즈 후속 컨텐츠 영상입니다. 저희가 영상 어저께 올렸는데 반응이 엄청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거기 댓글에 거기 사자시망이라고 그분이 그 점장님이에요. 점장님, 강동점 점장님, 김범석 점장님인데 점장님이 댓글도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저도 어저께 마케팅 담당자랑 통화를 하는데 막 주변 떠들썩한 거 있죠. 무슨 그 고객 상담센터 같은 그 왁자지껄한 그런 느낌이 느껴졌어요. 아, 뜨겁다고 하더라고요. 전화기에 불이 났다고 합니다. 지금 이미 그 1차 초도 물량은 이미 지금 물량이 완전 다 빠져버렸고 150대가 들어왔다고 하거든요. 초도 물량이. 근데 제가 여쭤보니까 이제 물량을 계속해서 이제 추가 물량을 계속해서 요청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 인기가 많은데 아무래도 이 가격이 너무 잘 나와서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가격이 공개됐으니까 쿼터급 요 클래식뿐만이 아니라 이 쿼터급 모터사이클 전체 시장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스피드 400, 스크램블러 400X가 이 왜 지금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경쟁 모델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빠뜨려 놓을 수 없는 지금 가장 많은 지금 판매량을 가지고 가고 있는 모델이 로얄엔필드 350 시리즈거든요. 350 시리즈랑 비교를 해보고, 그리고 그 바로 위에 650 시리즈가 있어요. 트윈 시리즈, 뭐 인터셉터, 컨티넨탈 GT, 슈퍼메테오, 그리고 최근에 그 뭐였지, 샷건 650까지 출시가 됐죠. 요 세 가지 모델을, 그러니까 TR400, 350 시리즈, 650 시리즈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해 볼게요. 우선 350 시리즈랑 비교해보면은 메테오 350 가격이 540만원입니다. 스피드 400이 459만원이니까 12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120만원 가량이 더 비쌉니다. 그리고 헌터 350은 한 500만원, 509만원? 그리고 뭐 빌렛 350은 한 520만원, 120만원에서 150만원 정도가 비싼 겁니다. 근데 출력은 두 배 차이가 나요. 로얄엔필드 350 시리즈는 20마력이고 TR400 시리즈는 40마력이에요. 그리고 엔필드는 전자장비가 ABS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TR400 시리즈는 어시스트 슬리퍼 클러치, traction control, 전자식 스로틀까지 탑재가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가격 차이는 100만원 정도밖에 안 나는데 출력은 두 배 차이, 전자장비 유무에 따라서 이제 성능 차이가 이제 월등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650 시리즈랑도 비교를 해보면은 650 시리즈는 47마력입니다. 출력은 약 7마력 정도가 높아요. 그런데 가격은 200만원 정도가 더 비쌉니다. 인터셉터가 859만원이고 슈퍼메테오가 899만원이에요. 200만원에서 한 250만원 가량 정도가 더 비쌉니다. 그런데 전자장비는 ABS밖에 탑재되어 있지 않아요.
650 시리즈, 그러니까 로얄 엔필드 트윈 시리즈는 TCS도 빠져 있고 전자식 스로틀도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출력은 조금 높은데 가격은 한 200만 원 비싸고 전자장비는 빠져 있다. 그러다 보니까 400 시리즈의 이제 가성비나 구성이 우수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400 시리즈가 이 아쉬웠던 부분을 잘 이제 충족시켜주는 그런 빈틈을 잘 파고들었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유지 관리비 측면에서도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요. 로얄 엔필드는 지금 무상 점검을 일체 지원하고 있지 않죠. 초회 점검도 다 유상입니다. 그래서 350 시리즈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500의 초회 점검 받아야 되고 5000, 만, 15,000까지 점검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500 이후로는 5000 단위로 계속 점검을 받아야 돼요. 근데 15,000 단위로 이번에 계산을 해보면은 15,000까지 점검하는 점검 비용이 약 45만 원가량 점검 비용이 발생합니다. 15,000을 기준으로 잡은 이유가 트라이엄프는 초회 점검, 그러니까 1000km의 초회 점검 받는데 이때 무상으로 일단 점검을 지원하고요. 초회 점검은 그 다음이 16,000이에요. 그 사이에 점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15,000, 16,000까지는 그냥 타셔도 돼요. 그래서 지금 로얄 엔필드 15,000으로 잡은 거고, 16,000원에서 그 드는 비용이 약 한 16만에서 17만 원 정도 비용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660 시리즈 기준으로 했을 때. 근데 이 400 시리즈는 조금 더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15만 원 이하로도 가격 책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해요. 그러면은 45만 원 대 15만 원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고, 그러면 30만 원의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점검 비용만 따진 거고, 뭐 유지 관리비 뭐 포함될 수 있는 보험이라든가 연비라든가 이런 부분 빼고 점검 비용만 따졌을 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 트라이엄프 점검 비용이 비싸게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는 부분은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죠. 이 가격이 너무 잘 나오다 보니까 이 659만 원이면 저는 이제 다른 세그먼트, 다른 장르에 입문하시려는 분들의 고객층까지 일부분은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쿼터급 입문 가장 많이 하시는 기종이 R3랑 MT-03이죠. 요 두 가지 기종이랑 살짝 비교해 보면은 MT-03이랑 R3는 둘 다 42마력인데 MT-03은 가격이 775만 원, R3는 795만 원이니까 100만 원 정도가량 더 비쌉니다. 지금 야마하 기종들이. 출력은 2마력밖에 차이가 안 나고 TCS나 전자식 스로틀 빠져 있습니다. 야마하 쿼터급에도 ABS만 탑재되고 있어요, 전자장비가. 그리고 이제 프론트 포크도 보면은 프론트 포크가 중요하죠. 핸들링이나 이제 감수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적립식 포크, 도립식 포크에 따라서 핸들링이 완전 달라지죠. 도립식 포크가 중요한데, 그리고 이제 포크의 직경도 중요하죠. 근데 TR400 시리즈는 43mm 도립식 포크가 장착되어 있고, 그 야마하 쿼터급에는 37mm 가야바 도립식 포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도립식 포크라는 형식은 같은데 직경에서는 이제 TR400 시리즈가 더 우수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포티한 성능에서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스포티한 성능을 원하시는 분, 2마력 차이가 있지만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일부분, 그러니까 완전히 뺏어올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TR400 시리즈를 고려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이 허스크바나 스바르트필렌 401 시리즈도 있는데 이 포지션이 완전히 겹칩니다. 얘는 제품 컨셉도 비슷해요. 그 로드스터 분위기고 그 다음에 400cc 불기통 <laughs> 단기통 불빠따 요 제품 컨셉, 단기통 400cc라는 컨셉 비슷하고 네오레트로 로드스터 컨셉이라는 거 디자인도 좀 비슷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스바르트 401 새로 나왔죠. 가격이 895만원입니다. 출력은 45마력, 895만원이니까, 그리고 지금 659만원이니까 정확히는 한
220만원? 240만원?
요 정도 더 비싼 거예요. 근데 출력은 5마력 차이. 허스크바나 스바 401도 좋은 점은 뭐 TCS, 어시스트 슬리퍼 클러치, ABS 모두 탑재가 됩니다. 이런 부분은 같지만 가격 차이가 난다는 거.
240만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차이면 엄청 큰 차이잖아요.
240만원.
이 정도면은 뭐 헬멧부터 뭐 그냥 풀 세트으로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뭐 허스크바나 사고 로얄 엔필드 산다고 해서 아 잘못됐어, 틀렸어, 넌 잘못 샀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정답이 없습니다. 그 내가 마음에 드는 모터사이클이 최고의 모터사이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내가 이제 원하는 장르, 원하는 디자인, 원하는 브랜드, 원하는 뭐 스타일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맞게 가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전자장비 유무나 이제 가성비나 이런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TR400 시리즈에 끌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도 이제 신차가 공개되겠죠. 올해 11월 에이크마에서 뭐 야마하나 로얄 엔필드도 이제 신차를 공개할 텐데, 뭐 신차가 공개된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에 출시되려면 최소한 1년이 걸릴 거예요. 아무리 빨라도 반년 이상 걸리겠죠. 그 사이에는 TR400 시리즈가 물량 공급만 충분히 된다면 시장을 장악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로얄 엔필드 450 시리즈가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내년 뭐 상반기쯤엔 출시되지 않을까 싶어요. 히말라얀 450이랑 그 게릴라 450 요 두 가지 기종이 있는데 얘네 출시되는데 얘는 출력이 40마력으로 같아요, TR400 시리즈랑. 그런데 이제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겠죠. 660만 원에 나왔으니까 얘네들도 뭐 750만 원 뭐 이렇게 나오면 당연히 이제 판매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제 GB350도 곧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이제 TR400 시리즈가 워낙에 가격을 공격적으로 내다 보니까 GB350 혼다 코리아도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뭐 같은 가격에 나오면은 이제 판매량은 좀 떨어지겠죠. GB350C 같은 경우. 그러면 뭐 500만 원에 출시해야지 조금 더 메리트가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 이게 다양한 이제 모델이 시장에 등장하는 거는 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소비자 입장, 라이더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모델이 나와야 이제 시장도 발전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가격이 너무 공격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TR400 시리즈가 정식 출시된 거에 따른 그런 파장이 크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기대가 됩니다. 빨리 타봐야 좋을 텐데 시승차가 마련되면은 타보고 또 더욱 자세한 내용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이커들의 김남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